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평범한 여자이고 결혼 전에 마케팅 회사에서 근무했고 그만뒀다가 지금 다시 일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얼마 전 이혼을 했거든요. 이렇게 사연을 쓰는 이유는 저는 시어머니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서 글을 보내요. 저는 결혼을 하고 일명 시집살이라고 하죠. 시댁 식구들의 괴롭힘을 견디지 못하고 시댁 사람들에게 통쾌한 복수를 한 뒤 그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저는 결혼 전에 직업도 괜찮았고 일찍 결혼한 주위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 딱히 행복해 보이지 않아서 결혼 생각은 일절하지 않고 있었죠. 저는 비혼주의였고 엄마와 단둘이 살고 있기 때문에 평생 그렇게 엄마와 행복하게 살고 싶었거든요. 결혼 생각 없던 저에게 남편은 정말 열심히 대시했습니다. 남편은 잘생기지도 않은 외모에 좋은 직업을 가진 것도 아니어서 연애라도 해보자 라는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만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사귄 지 한 달 만에 저희 사이에는 아기가 생겨버렸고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남편은 걱정을 하는 척 하면서도 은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생명을 지을 순 없으니까 계획보다 조금 빠르게 결혼을 하게 되었고 저희 엄마는 늘 제 선택을 존중해 주시기 때문에 결혼한다고 했을 때 축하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시댁 부모님들을 처음 뵈었을 때 저를 보는 눈빛이 이상했어요. 저도 어디서 나름 꿀리지 않는 직업과 외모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 대우를 받은 적이 없는데 시댁 사람들은 뭐가 그렇게 잘났는지 저를 보자마자 팔짱을 끼고 제 몸을 위아래로 훑으면서 째려보더군요. 시댁에는 시어머니와 시누이 둘뿐입니다. 시아버지는 남편이 어릴 때 이혼을 하셔서 다른 지역에서 거주하시고 연락도 안 한다고 하네요. 가자마자 시댁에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임신을 했다고? 네. 왜 이렇게 빨리 임신했니? 그게 저도 잘... 우리 아들 그렇게 데리고 가고 싶었니? 네? 저를 처음 본 순간부터 무례한 말들을 잔뜩 내뱉으셨고 마치 제가 남편과 결혼을 하려고 일부러 임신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더군요. 저는 처음 뵌 어른 앞에서 말대꾸를 할 수 없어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 시누이는 옆에서 아, 나 고모하기 싫은데 나이 먹는 기분이잖아 라며 시댁 사람들은 제 임신을 그렇게 반가워하는 것 같지 않았죠. 그래도 저는 좋게 생각하려고 막상 아기가 나오면 다들 좋아해 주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였죠. 다 먹고 일어서서 나가려는데 시어머니가 저를 붙잡으시더군요. 얘, 너 어디 가니? 과일 깎아야지. 집에서 그런 것도 안 알려주디? 다 나중을 위한 거야. 나도 과일 안 먹고 싶은데 너 생각해서 그런 거니까 빨리 앉으렴.
저는 첫 만남부터 시집살이의 교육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죠. 엄마에게 오늘 있었던 이야기들을 말하며 신세한탄을 했어요. 하지만 엄마는 사돈이 다 너를 위해서 그런가 봐. 조금만 참아 딸. 시집 가면 과일 깎는 거 다 배워야 해. 엄마가 미리 못 가르쳐줘서 미안해. 라고 한 뒤 제 얼굴을 쓰다듬어 주시고는 안아주셨습니다. 아마 평생을 함께 살던 모녀가 이제는 떨어져서 엄마 혼자서 살아야 하니 엄마가 많이 슬펐던 것 같아요. 저희는 상견례라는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들이 다 모였는데 남편 빼고는 전부 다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결혼자금 이야기가 나왔죠. 사돈, 아직 얘네 돈도 모아야 하고 미연이 임신해서 옆에 누가 있어야 하니까 일단 저희 집에서 지내기로 하죠. 네? 그럼 신혼집은? 에이, 멀쩡한 저희 집이 있는데 아직은 좀 이른 것 같네요. 그리고 대신 저희 집 쓰는 대신에 혼수는 필요 없고 결혼 예물은 사돈께서 부탁드려요. 라며 당당하게 욕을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네? 저희 그냥 작은 월세방이라도 구할 테니까 그냥 다른 집처럼 해요. 오빠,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 라고 했어요. 근데 남편은 시어머니 눈치만 잔뜩 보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아, 그리고 미연이 임신도 했고 저희 집에서 사니까 이제 일도 좀 쉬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며 아예 제 일까지 관여하시더군요. 무슨 소리세요? 제가 그 회사 어떻게 들어갔는데. 너 아기한테 신경 써야지. 그리고 집에 들어오면 많이 바쁠 게다. 도대체 시집살이를 얼마나 시키려고 이렇게까지 요구하는지. 그런데 그때 엄마가 알겠다고 대답을 했어요. 저는 그 순간 제 편을 들어주지 않는 엄마와 남편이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상견례가 끝난 후 집으로 돌아와 화를 냈어요. 엄마, 엄마는 속도 없어? 저거 누가 봐도 우리 예물 시어머니가 가져가겠다는 거잖아. 딸, 진정해. 너 거기 분위기 못 봤어? 거기서 우리가 안 된다고 하면 배로 말할 사람이야. 내가 그렇게 해야 네 시집살이가 편해진다고. 너 무조건 거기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한다. 네 애만 보면서 살아. 거긴 아무도 네 편 없을 거야. 엄마는 저에게 시집살이라면서 절대 기죽지 말고 오로지 제 뱃속에 있는 아이만 생각을 하고 살라고 했습니다. 아이 엄마는 미래를 예측하셨던 것이겠죠. 엄마도 시집살이의 괴롭힘을 견디지 못하고 이혼을 해서 아마 경험에서 우려나온 조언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그렇게 저희는 속전속결로 결혼식을 올리는 동시에 저는 직장을 관두었는데 제가 워낙 일을 착실히 잘했기 때문인지 함께 일한 동료들과 선배들이 미연씨, 그래도 일하고 싶으면 언제든 돌아와도 돼 라고 제 손을 꽉 잡으시며 말했어요. 저는 너무 감사했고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느낌으로 그 지옥 같은 시댁에 입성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를 반갑게 맞아주시며 아, 우리 며느리 왔네 라고 하신 뒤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도대체 시어머니의 어느 장단에 맞추어야 하는지. 아무튼 그날은 잘 넘어갔죠. 하지만 저는 다음날부터 꼭두새벽부터 일어나서 밥을 차리고 청소도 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일도 안 나가고 집에만 있으니 시어머니와 함께 있는 시간이 부쩍 늘어났죠. 저는 남편과 시누이가 출근하면 그때부터 집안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가 임신한 몸을 이끌고 엎드려서 바닥에 걸레질을 하고 있는 모습을 소파에 다리를 꼬고 팔짱까지 끼고 앉아서 감시하더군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명령까지 하시면서 말이에요. 마치 저를 가정부 취급하듯 대하셨죠. 야, 여기 먼지 쌓였네. 와서 닦아. 아직까지 거기 닦고 있으면 어떡하니? 빨리 닦고 설거지하렴. 저는 그 순간 아, 이게 시집살이구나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황당한 건 시어머니가 독실한 불교 신자세요. 그래서 방에 조그마한 불상이 있는데 항상 저보고 예, 이리로 와봐라 하고 부르셔서 갔더니 세상에 글쎄 임산부인 저더러 불상에 대고 108배로 하라고 시키는 게 아니겠어요? 전 너무 당황했어요. 네? 지금 여기서요? 그래, 너도 이 집안 사람 됐으면 우리 집안 전통을 따라야지. 저는 기독교였고 한 번도 그런 절을 해본 적이 없어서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죠. 어머니, 저 기독교인데. 이젠 불교로 바꾸렴. 기독교가 뭐니? 저는 강제적으로 종교를 바꾸었고 매일 청소를 하고 불상 앞에서 108배라는데 홀몸으로 해도 너무 힘든 것을 임신을 한 채로 하라고 하시니 정말 죽겠더군요. 몰래몰래 몇 개씩 줄이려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제 옆에서 제가 땀을 뻘뻘 흘리며 절을 하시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숫자를 세고 계시더군요. 정직하게 108번의 절을 해야 했죠. 너무 힘들고 다리도 너무 아프고 배는 점점 불러오니 절을 하는 게 너무 힘든데 시어머니는 제가 힘들든지 말든지 전혀 상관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그것까지는 몸만 힘든 거니까 좀 낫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남편과 시누이가 오기 전에 저녁 밥상을 준비하고 있으면 얘야, 내가 오늘 조개된장국이 먹고 싶네. 내가 조개를 워낙 좋아해서 말이야. 듬뿍 넣어주렴. 라고 메뉴를 정해주셨고 저는 고분고분 말을 들었어요.
그날 저녁은 조개를 잔뜩 넣은 된장국을 만들었죠. 남편과 시누이가 퇴근을 하고 4명이서 식탁에 앉아 밥을 먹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콜록거리시더니 얼굴이 금세 붉어지셨고 몸에는 두드러기 같은 것이 나더라고요. 남편과 시누이는 너무 놀라며 엄마, 왜 이래? 라고 했어요. 남편은 탁자 위에 놓여있던 제 된장국을 보고 당신 미쳤어? 엄마 조개 알레르기 있단 말이야. 우리 엄마 죽게 하려고 아예 작정을 했구나 너! 하며 화를 냈죠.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조개 알레르기가 있었고 저에게 일부러 된장국을 끓이라고 시키신 뒤 가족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거였죠. 어머니는 갑자기 눈물을 흘리시며 며느리가 시어머니 죽이려고 하네. 아이고 나 죽네 나 죽어 라며 불쌍한 눈물 연기를 하셨고 시누이는 저에게 언니, 요리하기 전에 못 먹는 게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 게 기본 아니에요? 어떻게 기본도 없어요? 라고 시어머니를 챙겼어요. 저는 거기다 대고 아니 시어머니가 저한테 조개 듬뿍 넣어달라고 하셨잖아요 라고 했는데 남편과 시누이는 저를 무시하는 눈빛으로 쳐다보며 너 그걸 지금 핑계라고 하냐? 엄마 조개 드시면 거의 죽을 정도로 아프신데 목숨 걸고 조개 된장국을 드신다고? 진짜 실망이다 당신 이라며 쏘아붙이더군요. 저는 어머니의 맹연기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저는 남편과 시누이가 저를 보면서 화를 내고 있을 때 시어머니의 얼굴을 보았더니 그녀는 저를 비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속에서 천불이 났지만 그래도 아기 낳으면 나간다 라는 신념 하나로 버티기로 했죠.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어머니가 밖에서 친구분한테 양념게장을 선물로 받아오셨습니다. 저는 음식 중에 게장을 정말 사랑하는데 이렇게 맛있는 게장을 받아오셔서 너무 좋았죠. 아침 밥상에 게장을 잔뜩 쌓아서 올리고 제가 젓가락을 들고 먹으려고 하니 시어머니가 저를 말리더라고요. 얘야, 내가 네 건 더 맛있는 걸로 따로 준비했단다. 우선 우리 딸이랑 아들만 먹이고 출근시킨 뒤에 우리끼리 따로 먹자구나 라고 하시면서요. 저는 시어머니가 따로 게장을 빼놓으신 거는 본 적이 없었는데 그래도 저를 위해 준비해 주셨다고 하니 기분은 좋았죠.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남편과 시누이는 아, 엄마, 우린 자식도 아니야. 당신은 좋겠다. 진짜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어? 에휴, 언니 매일 실수하는데 엄마가 보살이다 보살. 이렇게 시누이가 싫은 소리를 해도 더 맛있는 게장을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을 출근시키고 저는 밥상을 치우지 않은 상태로 시어머니에게 어머니, 제 게장은 어디 있어요? 라고 물으니 저기 있잖아 저기 라며 손가락으로 가리키셨는데 그걸 따라가니 남편과 시누이가 먹다 남은 게장 껍질밖에 없었죠.
어머니, 어디요? 아니, 네 바로 앞에 있잖니. 어머니, 장난치시는 거죠? 이거 시누이랑 남편이 먹다 버린 게장 껍질이잖아요. 내가 지금 장난하는 걸로 보이니? 넌 설마 네 입에 그런 비싼 게장을 먹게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니? 라며 저에게 가족들이 먹다 버린 껍질에서 살을 골라 먹으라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당장이라도 시어머니 뺨을 때리고 싶었지만 미연아, 음식 가지고 째째하게 그러지 말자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 마음을 다스렸죠. 결국 저는 맛있어 보이는 게장을 단 한 번도 먹지 못한 채 보내야 했습니다. 저는 점점 배가 많이 불러와서 제 몸을 움직이기도 힘든데 계속 집안일을 하고 108배를 하는 게 너무 힘이 들었어요. 시어머니께 어머니, 저 이제 몸이 제 몸 같지 않아서 조금만 쉬다가 하면 안 될까요? 라고 물었죠. 당연히 안 된다고 미쳤냐고 하실 게 뻔했지만 그래도 물어라도 보아야겠다는 생각이었는데 시어머니 신기하게 그래, 많이 힘들지? 홀몸 아닌데 내가 간식 차려주마 라며 저를 이해해 주셨죠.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고 정말 오랜만에 아침에 침대에 누워 쉬고 있으니 시어머니가 저에게 간식까지 가져다 주시더군요. 저는 어머니 너무 감사해요. 안 그래도 출출했는데 잘 먹을게요. 라고 한 뒤 시어머니가 주신 음료와 간식을 모두 먹었죠. 그런데 그 뒤부터 계속 배가 아프고 속이 안 좋으면서 토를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까 어머니께서 주신 음식들을 다시 보기 위해 주방으로 갔는데 아무리 찾아도 음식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체한 줄 알고 다시 방으로 돌아가려던 순간 분리수거통에 있던 음료와 간식들을 보았죠. 저는 이게 무슨 영문인가 싶어 그것들을 들고 살펴보았더니 이게 무슨 일인지 그 음식들은 유통기한이 모두 지난 음식들이었습니다. 이제는 하다하다 며느리한테 상한 음식까지 먹으라고 쥐어주셨던 거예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아까 주신 음식들 다 상한 거잖아요. 그게 왜? 그럼 네가 진작에 잘 알고 먹었어야지. 넌 우리 집에 있는 음식들도 주기 아까운 존재야. 어디서 굴러들어온 존재, 우리 집 음식에 손을 대? 너는 우리 식구들이 남은 음식만 먹고 상한 음식만 먹으렴? 어떻게 이런 악담을 내뱉을 수 있는지. 제가 차라리 홀몸이면 모를까. 제 뱃속에는 생명도 자라고 있는데 손주를 전혀 생각하지 않으시는 시어머니가 너무 싫었습니다. 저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다고 다시 한 번 더 다짐을 했고 제가 떳떳하게 이 집에서 나가면 시어머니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추석이 다가왔어요. 저는 집에서 제사상을 다 차리고 자빌들을 하며 어머니가 아무 잔소리도 하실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일처리를 했죠. 확실히 흠을 잡을 게 없으니까 시어머니는 잔소리를 전혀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저는 추석 당일이 지나고 친정집에 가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었죠. 시어머니가 제게 얘야, 너 어디 가니? 라고 하셨고 저는 아, 엄마한테 잠깐 들리려고요. 추석이기도 하고 엄마도 오랜만에 너무 보고 싶어서요. 라고 대답했어요. 뭐? 지금 추석에 친정에 가겠단 말이야? 네. 제사도 다 끝냈고 오늘 할 일 다 했거든요. 가봤자 엄마 하나 있는 집은 뭐하러 가니? 니네 엄마 너 하나 없으면 못 산다니? 에휴, 그 엄마의 그 딸이라고 하더니 모녀끼리 잘 논다 잘 놀아. 그래서 못 배운 집안 사람은 들이는 게 아닌데. 에휴, 내 팔자가 그렇지 뭐. 웬 이상한 게 들어와가지고는. 에휴. 시어머니는 저희 집안에 대해 폭언을 하시면서 저희 엄마를 너네 엄마라고 칭하셨죠. 저한테만 화를 내시고 못되게 구시는 건 제가 다 이해했지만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저희 엄마를 건드는 건 도저히 참을 수 없었죠. 어머니, 대체 저한테 왜 이러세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러시는 거냐고요. 그리고 저희 엄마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그냥 추석 때 엄마 얼굴 한번 보러 가는 게 그런 말을 들어야 할 정도로 잘못한 건가요? 어머어머, 얘 봐라? 얘, 너 미쳤니? 어디서 어른한테 큰 소리를 내? 그럼 명절에 시댁 내팽개치고 친정 가서 놀고 오겠다는 며느리를 이해하라고? 세상에 그런 시댁이 어디 있니? 그리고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네가 싫으니까 이러는 거지. 너 우리 아들 성민이 아니었으면 진작 쫓겨났어. 우리 성민이 옆에서 붙어 살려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잔말 말고 시키는 대로 해. 알아들었어? 시어머니는 드디어 본성을 드러내셨고 저를 괴롭혔던 이유가 단지 저를 싫어해서라고 밝히셨죠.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었고 시어머니에게 제가 당한 일들을 똑같이 되갚아주고 싶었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조언을 구했고 친구들은 화를 내면서 어떻게 그런 집에서 그런 대우 받으면서 살았냐고 당장 이혼하라고 하더군요. 친구들은 협의이혼은 절대 안 된다며 최대한 위자료를 많이 뺏으라고 했고 어떻게 복수를 해야 할지 계획을 세워주었습니다. 우선 친구들은 위자료를 청구하려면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했고 시어머니가 너에게 했던 모든 행동들에 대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녹음기를 하나 사서 항상 지니고 다니라고 했죠. 저는 큰 돈을 들여서 아주 작고 성능도 좋은 녹음기를 하나 사서 하루 종일 지니고 다녔어요. 일부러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평소보다 시어머니께 말대꾸를 많이 했더니 더 화를 내셨고 증거도 수월하게 잘 모아졌죠. 그렇게 이혼 준비를 혼자서 하고 있을 무렵에 갑자기 시어머니가 야, 너 당장 나와! 라고 하시며 저를 거실로 불렀죠. 그때는 남편과 시누이가 모두 집에 없어서 저와 시어머니 둘뿐이었거든요. 나가보니 제 얼굴에 웬 종이 한 장을 던지셨죠. 저는 종이에 얼굴이 베어서 피가 났습니다.
어머니, 도대체 왜 이러세요? 네가 똑똑히 봐라. 뭐? 20만 원? 너 미쳤니? 밖에서 일도 안 하는 게 20만 원을 긁어? 네가 뭔데 이런 거금을 쓰는 거야? 돈이 없는 것은 집에 들이면 안 된다는데. 어휴, 집안 다 망치네. 그 종이를 보니 카드 명세서였고 제가 녹음기를 20만 원에 산 내역이 남아있더군요. 저는 돈이 쓸 일이 잘 없어서 매일 몇천 원씩 쓰는데 갑자기 20만 원이 떡하니 찍혀 있으니 화가 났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제 얼굴에 피는 점점 많이 났고 핏방울이 땅으로 뚝뚝 떨어졌어요. 저는 피를 보고 이성을 잃었고 당장 제 방으로 들어가 지갑을 들고 나와 지갑 안에 있던 현금 20만 원을 시어머니 얼굴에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야, 여기 20만 원이다. 됐냐? 내가 돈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그깟 돈 가지고 쪼잔하게 굴지 마. 돈이라면 너보다 내가 더 많이 벌었거든? 뭐야? 너 지금 시어머니한테 너라고 했니? 그래, 시애미가 시애미다 왜 대접을 하지. 이건 뭐 유치원도 아니고. 그냥 이혼할 테니 평생 아들, 딸이랑 행복하게 사세요. 그리고 손주 보실 생각 절대 하지 말고. 아시겠어요? 내 아이가 이런 할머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니 쪽팔려서. 저는 그 뒤로 짐을 싸서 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엄마는 제 이야기를 듣고는 오히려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었고, 저는 다음날 날이 밝자마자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갔고 이때까지 녹음한 파일들을 다 들려주었어요. 변호사분께서는 미연씨, 이 정도 증거면 이혼은 수월할 것 같은데 위자료는 시어머니 상대로 청구하는 건 어때요? 라고 제안하셨어요. 들어보니 요즘은 세상이 많이 좋아져서 저처럼 시어머니의 괴롭힘에 이혼을 하게 된 경우에는 남편이 아니라 시어머니 상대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고민할 틈도 없이 시어머니에게 위자료를 청구하기로 결심했어요. 저는 저번에 그만두었던 회사에 일하던 선배에게 전화를 해서 다시 일하고 싶다고도 얘기했어요. 미연 씨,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미연 씨만큼 일을 잘하는 후배가 없어. 라며 복직을 환영해 주셨습니다. 남편은 제가 아무리 시어머니에게 당한 말을 했을 때도 믿어주지 않았다가 녹음본을 듣고는 그제서야 미안하다며 자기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고 순순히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혼 진행 과정 중에 제가 시어머니에게 위자료를 청구하니 시어머니는 펑펑 우시며 저에게 두 손을 싹싹 빌었지만 저는 그동안 당한 고통들을 되새기며 흔들리는 마음을 바로잡았습니다.
아직도 그때 카드 명세서 종이에 베인 흉터가 얼굴에 남아있는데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속에서 천불이 나요. 그래도 할 말은 하고 나온 것 같아서 찝찝한 마음은 들지 않았습니다. 결국 시어머니는 대출을 하시면서 위자료를 지불하셨고 그 집안 사람들은 저를 절대 찾아오지 않으셔요. 그렇게 혼자서 만삭이 되고 엄마와 같이 산부인과에 가서 아기를 낳았고 제가 일을 하는 동안에는 엄마가 제 아이를 봐주시고 퇴근 후에는 제가 아기를 돌봐요. 저는 지금 한부모 가정으로 아기를 키우고 있고 누구보다 아빠의 빈자리를 느끼지 않을 만큼 엄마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할 겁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